안녕하세요. 한자로드 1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곧다라는 뜻을 가진 곧을 직자가 쓰인 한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곧을 직자는 폰트에 따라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그려집니다. 모양만 다를 뿐 같은 글자이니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곧을 직자를 정확하게 표기한 것은 왼쪽에 그려진 것인데요. 그 이유는 갑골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골문에 나온 곧을 직자를 보면 사람의 눈 위로 획이 하나 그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획을 중심축처럼 응용해 눈이 기울지 않았다는 뜻을 표현한 것이죠. 금문에서는 여기에 테두리를 그려 본래의 의미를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곧을 직자가 금문에서의 모습이 반영된 글자라 할 수 있죠. 값치자는 값이나 가치가 있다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값치자는 사람 인자와 곧을 직자가 결합된 형태죠. 사실 값치자는 만나다라는 뜻으로 쓰였던 한자였습니다. 값치자에 쓰인 사람 인자는 사람을 뜻하고 곧을 직자는 곧바로라는 뜻을 전달해 곧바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뜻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값치자는 어떠한 계산도 필요 없을 정도로 매우 믿음이 가는 사람을 만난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곧바로 만날 수 있는 사람에서 만날만하다, 만날 가치가 있다, 뭐뭐 할만하다와 같은 식으로 뜻이 확대되면서 지금은 값이나 값어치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뭐 할만한 가치가 있다는 뜻이죠.
돌순자는 돌다나 돌아다니다, 질서 정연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지금의 돌순자는 조금 걸을 척자와 방패 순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하지만 갑골문에서는 조금 걸을 척자와 곧을 직자가 결합된 형태였습니다. 갑골문에서는 마치 눈을 부릅뜨고 길을 주시하는 것과도 같네요. 이것은 거리의 질서가 잘 지켜지는지를 감시한다는 뜻입니다. 지금의 돌순자에 질서 정연하다는 뜻이 있는 것도 이 때문이죠. 여기서 곧을 직자는 한눈 팔지 않고 제대로 주시한다는 뜻을 전달합니다. 이후 소전에서는 방패 순자가 발음 역할을 하게 되면서 본래 의도를 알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거리를 돌며 감시한다는 뜻이 확대되면서 어떠한 것이 되풀이된다는 뜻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심을 식자는 심다나 수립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심을 식자는 나무 목자와 곧을 직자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곧을 직자는 곧다라는 뜻이 있죠. 여기에 나무 목자가 더해진 심을 식자는 나무를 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곧게 심는다는 뜻이죠. 덕 덕자는 크다나 베풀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덕 덕자는 조금 걸을 척자와 마음 심자, 곧을 직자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참고로 지금의 덕 덕자는 이러한 조합이 조금 변형된 형태입니다. 조금 걸을 척자와 곧을 직자, 마음 심자의 결합은 곧은 마음으로 길을 가는 사람이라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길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나 인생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덕 덕자는 곧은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럼 조금 전에 배운 것을 복습하면서 다음에 배울 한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